마이클 슈마허를 뛰어넘는 기록의 남자, F1 역사상 최초의 흑인 드라이버인 동시에 흑인 최초 그랑프리 우승자, 세계 경제지 포브스가 뽑은 2019년 스포츠스타 연봉 13위에 있는 선수, 바로 루이스 해밀턴입니다. 1985년 영국의 스티브니지에서 출생한 그는 이민 3세였습니다. 그의 할아버지는 카리브해 그레나다 섬에서 온 이주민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앤스니 해밀턴은 백인 여성 카르멘과 결혼해 루이스 해밀턴을 낳았습니다. 루이스 해밀턴은 2살이던 해에 부모님은 이혼을 하였고 잠시 동안 어머니 밑에서 자랐지만 아버지와 함께 무선 조정 카트를 다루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1991년 크리스마스에 아버지가 해밀턴에게 고카트를 선물했고 레이싱에 열정이 남달랐던 해밀턴은 본격적으로 카트레이싱에 뛰어들게 됩니다. 전형적인 부자 스포츠였던 모터스포츠에서 아버지의 희생이 있지 않았다면 오늘날의 해밀턴은 탄생할 수 없었는데요. 손수 카트를 닦고 조이며 때론 자동차에서 쪽잠을 자면서 해밀턴을 지원했습니다. 심지어 아버지 앤소니는 직장에서 직급을 낮추면서까지 모든 카트 경기에 참여했고 기술적인 부분까지 공부하며 해밀턴을 도왔습니다. 이에 보답하듯 꾸준한 노력과 타고난 재능으로 그는 1995년 카트레이싱에서 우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카트레이싱 우승 시상식에 온 영국 F1팀 맥라렌 단장 론 데니스를 만나게 되는데요. 론 데니스가 누구냐? 80년대부터 맥라렌을 맡아 그 유명한 MP4 시리즈로 리키 라우다, 알랭 프로스트, 아일톤 세나와 함께 맥라렌의 황금기를 이끈 팀 단장이었습니다. 거기서 해밀턴은 언젠가는 당신의 팀의 드라이버가 되고 싶다고 하자 론 데니스는 9년 뒤에 연락하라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연락을 하게 되는 건 론 데니스였습니다. 루이스 해밀턴의 재능이 어느 정도였느냐? 그가 12살이던 해에 그의 드라이빙 스킬은 이미 또래 수준을 훨씬 뛰어넘고 있었고 영국의 게임 베팅 업체 중 하나인 레드브로크스라는 업체는 루이스를 상대로 배당을 내겁니다. 23세 이전에 그랑프리 우승을 할 것이다에 40대 1, 25세 이전에 월드 챔피언이 될 것이다에 150대 1로 말이죠. 지금도 온라인에 루이스 해밀턴의 어린 시절을 검색하면 영상이 꽤 남아있는 걸로 봐선 이미 그 시절부터 그의 재능에 영국 언론뿐 아니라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가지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 1997년 주니어 야마하를 거치고 98년 슈퍼원 시리즈에서 우승 후 론 데니스는 해밀턴에게 계약을 제시합니다. 인재 양성 프로그램 계약을 하는데요. 이 계약은 훗날 F1 자리에 대한 내용도 들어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이 계약은 F1 사상 가장 어린 선수와 계약하게 된 역사적인 사건이 됩니다. 물론 데뷔를 하지 않았으면 아니었겠지만요.
맥라렌이 당시 어떤 팀이었나? 앞서 언급한 전설적인 드라이버 70년대 니키 라우다, 80년대 중반 알랭 프로스트, 80년대 말과 90년대 초는 아일톤 세나라는 걸출한 드라이버들을 배출한 팀이었습니다. 또한 론 데니스와 같은 시간을 보내진 않았지만 레이싱계의 풍운아였던 제임스 헌트까지 거쳐간 명문팀이었습니다. 80년대부터 90년대까지 영광의 시대를 보내면서 현재까지 드라이버 챔피언 12회, 팀 챔피언 8회를 이룬 페라리를 제외하고는 역사적 성과와 성적이 넘사벽인 전통 강호였습니다. 루이스 해밀턴이 계약할 당시는 현재와는 다르게 상위권에서 경쟁하는 팀이었습니다. 게다가 영국 팀이었으며 재능 있는 영국 드라이버와의 계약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계약 이후 맥라렌의 지원을 등에 업고 인터컨티넨탈 A, 포뮬러 A, 포뮬러 슈퍼 A를 거치며 카트 레이싱을 졸업하고 2001년부터 본격적으로 싱글 시터인 브리티시 포뮬러 리놀츠 대회에 참가하게 됩니다. 2001년부터 2003년까지 각각 5위, 3위, 1위를 하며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펼칩니다. 이에 해밀턴의 행보를 눈여겨보던 2004년 또 다른 영국 F1 팀인 윌리엄스가 루이스 해밀턴에게 접근하는데요. 계약은 거의 근접했으나 당시 윌리엄스사의 엔진 스폰서였던 BMW에서 그에게 투자하기를 꺼려하면서 다시금 맥라렌과 재계약하게 됩니다. 그리고 2004년에는 자신의 조국인 영국의 실버스톤에서 테스트 드라이빙을 했습니다. 이 테스트 드라이빙은 F1에서 세 번째 선수, 즉 예비 전력감을 시험하는 뜻이기도 했는데요. 점점 F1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가고 있었습니다. 2005년 F3 유로 시리즈 챔피언십에 20번 경기 중 15번을 우승, 13번의 폴 포지션, 10번의 fastest lap을 이뤄냅니다. 그리고 이 챔피언십에서 훗날 레드불과 페라리에서 전성기를 보내게 되는 세바스티안 베텔과 경쟁했습니다. 2004년과 2005년에 뛰어난 성적을 바탕으로 ART-GP 2006에 참가합니다. 현재 F2의 성격을 가진 이 대회에서 여러가지 인상적인 경기를 했지만 특히 이스탄불에서 스핀으로 18위까지 밀렸으나 마지막은 2위로 피니시하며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은 한 바퀴를 더 돌았으면 해밀턴이 우승했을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한편 맥라렌은 2006 시즌을 아이스맨이라 불리는 키미 라이코넨과 후안 파블로 몬토야 두 드라이버로 98년 constructor 우승의 영광을 재현하기 위해 애쓰고 있었습니다. 성적은 키미 라이코넨이 5위, 몬토야가 8위, 그리고 팀 성적은 3위였습니다. 시즌 중 몬토야는 론 데니스와 불화를 겪으며 나스카 레이스로 가면서 F1을 떠나고 키미는 페라리로 팀을 옮겼습니다. 이에 맥라렌은 2005년 드라이버 챔피언인 페르난도 알론소를 르노에서 영입하고 드디어 루이스 해밀턴을 F1 드라이버로 부릅니다. 2007년 시즌은 F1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도 다 안다는 마이클 슈마허가 은퇴한 해이기에 F1 인기가 짜게 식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있었으나 이 신인의 등장으로 일전의 우려를 종식시켰습니다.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준 맥라렌의 MP4-22 machine을 타고 등장부터 전반기 9레이스 동안 모두 podium을 차지하면서 거대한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여기서 podium이란 1위부터 3위에게 주어지는 시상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데뷔 후 다섯 번째 경기인 캐나다 GP에서 드디어 그랑프리 우승을 하면서 최연소 F1 우승 타이틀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뛰어난 실력에도 불구하고 같은 해 르노에서 이적해온 2005, 2006 월드 챔피언 페르난도 알론소와의 경쟁 관계는 드라이버 간, 팀 스태프 간의 불화를 넘어서 스페인과 영국의 자존심 대결로 각국 언론까지 대립관계를 세우면서 갈등이 최악으로 치달았습니다. 여기서 잠깐 드라이버 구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각각 팀당 두 명의 드라이버가 있는데요. 이 두 명의 드라이버는 구성에 따라서 서로 경쟁하기도 하고 돕기도 하는 관계인데요. 대개 실력이나 수상 경력이 우수한 드라이버가 퍼스트 드라이버가 돼서 나머지인 세컨 드라이버가 퍼스트 드라이버를 돕는 형식입니다. 각 팀마다 성향이 다른데 현재 메르세데스와 페라리는 1순위와 2순위가 명확한 편이지만 레드불은 드라이버 간 경쟁이 치열하기로 유명합니다. 정상적인 퍼스트 드라이버는 이미 그랑프리 우승 경력이 있는 페르난도 알론소의 목심에는 이견이 없었으나 맥라렌의 수장 론 데니스는 어린 시절부터 자식처럼 키운 루이스 해밀턴을 밀어주었기에 이런 분화는 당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게다가 그 해 최악의 스캔들로 인해 맥라렌은 constructor 포인트를 잃게 되는데요. 이 사건은 맥라렌이 페라리 기술자를 통해 그들의 기술을 훔쳤다고 해서 일명 스파이 스캔들로 불립니다.
이 사건으로 결과적으로는 맥라렌 단장 론 데니스가 팀을 떠나게 되는데요. 엄청난 압박감 관리와 고도의 집중력을 요구하는 F1 스포츠에서 이런 불화와 언론의 관심이 부담스러웠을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성적을 유지한 해밀턴은 불행 중 다행으로 드라이버 포인트는 몰수되지 않았기에 2007 시즌은 데뷔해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드라이버 순위 2순위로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 그것도 1위인 키미 라이코넨과는 단 1점 차였습니다. 돌아보면 결국은 맥라렌 집안 싸움에 키미 라이코넨이 덕을 본 셈이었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던 2007년 시즌이 끝나고 대망의 2008 시즌, 페르난도 알론소는 친정팀 르노로 돌아갔고 맥라렌은 명백히 해밀턴의 팀으로 거듭납니다. 알론소 대신 들어온 선수는 헤이키 코발라이넨인데요. 2007년 르노에서 데뷔한 신인이었습니다. 2008년 마지막 브라질 GP를 앞두고 펠리페 마사와 우승을 다투고 있었습니다. 펠리페 마사가 88포인트, 루이스 해밀턴이 94포인트인 상황. 이 경기에서 펠리페 마사가 우승을 하더라도 해밀턴은 5위만 하면 월드 드라이버 챔피언을 차지하는 상황이었습니다. 1위로 레이스를 마감한 마사, 그리고 6위로 마지막 랩을 돌고 있던 해밀턴. 이렇게 또 우승을 놓치나 했지만 마지막 바퀴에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5위로 달리고 있던 토요타의 티모 글럭이 미끄러지면서 마지막 바퀴에서 극적으로 5위로 피니시하며 포뮬러1 사상 첫 흑인 월드 드라이버 챔피언이 탄생한 것입니다. 해밀턴이 98포인트, 마사가 97포인트로 단 1포인트 차이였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뒤 뜨거운 눈물을 흘리는 펠리페 마사, 그리고 끝까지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집중력을 유지한 채 달렸던 루이스 해밀턴. 2008년 브라질 GP는 명경기 그 자체였습니다. 아주 짧은 시간 동안에 페라리와 맥라렌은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한 긴장감 속에 기쁨과 절망을 서로 번갈아가며 느꼈습니다. 우승 후 해밀턴이 아버지와 꼭 끌어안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그 어떤 말보다 더 뜨거운 무언가를 느끼게 해주었습니다.